헌법재판소는 2019년 4월 대한민국 형법 제269조 제1항과 제270조 제1항 중 의사의 낙태시술에 관한 부분, 소위 낙태죄에 대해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2021년 1월 1일 임신 중지는 마침내 죄로 처벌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모성보호정책 모자보건법 14조에서는 임신 중지 수술이 허용되는 범위를 명시하고 있고, 정부가 2020년에 입법 예고했던 형법 개정안에서는 조건부 낙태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법상의 낙태죄가 폐지되어 임신 중지는 더 이상 처벌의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논의와 법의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아 여전히 논쟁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여성이 임신 중지를 선택하게 되는 사회적 환경, 여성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임신과 출산을 할 권리, 아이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에 관한 이야기를 풍부하게 해야 합니다. 즉, 재생산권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이죠. 재생산권이란 임신 출산의 여부, 시기, 빈도에 대한 여성의 자유롭고 책임감 있는 결정권뿐 아니라 여성과 아기에게 제공될 의료나 교육, 노동, 사회복지 등 모든 생활 영역에 대한 정보와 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기본적 권리를 포함합니다. 장애 여부, 연령, 인종, 계층 등에 상관없이 모두가 차별받지 않고 아이를 낳고 양육할 수 있는 사회를 위한 토대가 되는 권리죠. 그렇다면 모든 여성이 재생산권을 보장받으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회적 실천들이 필요할까요? 먼저 신체 또는 발달 특성에 맞는 의학적 정보와 접근 가능한 의료 서비스가 갖춰져야 할 것입니다. 또 누구도 사회에서 배제되거나 격리되지 않고 자기에게 맞는 교육과 훈련, 노동 등을 할 수 있는 환경도 필요합니다. 평등하고 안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성평등에 기반한 성교육도 필요하겠죠. 이 과정에서 누구든 임신 혹은 피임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임신, 출산, 육아 과정에서 여성과 아이가 의료, 교육, 노동 등 존엄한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받기 위해서는 충분한 사회적 논의와 법과 정책적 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나 주체적으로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